여기는 어디고? 한국에 이런 곳이 뭐 좋은 것도 아닌데 한국 맞습니다. 맞고요. 안녕하십니까, 강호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인데 여기 차이나타운 비슷한 곳입니다. 여기는 거의 중국인들이 지금 입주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아주 외딴 곳이고 뭐 주변에는 씨유 같은 것도 하나 없습니다. 저끼리 그냥 이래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지금 거의 뭐 쏙다시피 하고 와가지고 지금 거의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중국인이 제주도를 점령하고 있다 이런 말만 들었는데 와서 보니까 규모가 엄청납니다. 지금 저 빨간 저거 보이시죠? 저기가 방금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폐의 잔해 후덜덜덜 되시겠고요. 자, 지금 여기는 그래도 이제 중국인들이 처음에 어, 집을 사는 줄 알고 왔다가 사실은 속아서 콘도에 지금 입주하고 있습니다. 자, 드론으로 제가 먼저 정찰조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혹시 이제 매복조가 제가 들어가는 순간 공격을 해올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일단 정찰조를 먼저 한번 띄워봤습니다. 뭐 시가전이 또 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 들어갔다가는 시가전이 제일 무섭거든요. 자, 여러분 긴장 좀 해주세요. 저도 지금 날씨까지 받쳐주고 있습니다. 만일에 누군가가 노숙자 그룹이 저를 공격해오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뭐 누가 어떻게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저희 필살기 노란 손가락으로 눈을 확 찔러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 우크라이나 드론 투하 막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좀 하고, 제가 이제 그래도 특공무술 일 단, 그리고 또 태권도는 덤으로 또 일 단, 이래서 이제 제가 도합 이 단입니다. 여러분은 남자라면 보통은 한 일 단입니다. 근데 저는 이 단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 단이 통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저기 다 비었습니다. 짓다가 공정률은 한 오십 퍼센트, 뭐 저 정도면 다 지은 걸로 보입니다. 오십 퍼센트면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이제 나머지 보통 있는데, 이 어떻게 보면 무슨 납골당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정말 상당히 그 기분이 엄침한 곳입니다.
자, 이게 제주 헬스케어 타운입니다. 예, 제가 알아보니까 중국의 녹지그룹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한국으로 치면 뭐 현대건설 정도 되겠지요. 뭐 이곳에 투자를 이제 통 크게 했던 모양입니다. 이 총 사업비 일조 육천억 원. 야, 이 일조 막 상상도 안 됩니다. 막 이런 거는. 자, 이게 이천십칠 년에 중단이 되었답니다. 이때가 이제 뭐 언제냐? 사드 배치. 예, 그때 중국 당국이 한국 저들하고는 투자, 송금, 여행 금지령 통틀어 이것을 한한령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한한령이 이제 됐는데 이게 거의 한 육십 퍼센트는 진행을 했는데 중국인들이 여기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저거는 뭐 맨날 오염된 미세먼지 뭐 그 공기 안 좋거든요. 중국에 한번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오래전에 중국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그때 중국 북경에 가보니까 정말 그 공기 오염, 그 대기 오염이 아, 목이 당장 따갑고 당장 그냥 가시적으로 바로 겨울인데도 말도 못합니다. 정말 눈이 따갑고 막 기침이 나올 정도로 매연이 북경 베이징에 가면 그대로 납니다. 아, 아마 지금도 됐으면 됐지. 아마 황사까지 요즘 있지 않습니까? 미세먼지, 예, 그런 거. 그러니까 그 중국인들이 이제 그런 걸 피해서 이쪽 하이난, 저거 나라 이제 하이난 또 이쪽은 우리 제주도 이쪽이 조금 중국의 부유층들한테는 굉장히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 한 오억만 투자하면 조금 이제 오억만 투자하고 한 오 년 정도 있으면 아마 또 영주권도 나오고 교육 환경도 좋고 그렇습니다. 따뜻하고 북경 춥거든요. 북경은 정말 아, 위도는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도 그 내륙의 추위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제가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아, 너무 막 살을 애는 그 북경. 예. 아, 자금성, 만리장성 이런 데서 정말 추웠습니다. 저들도 보면 옷 해, 해 입고 다니는 거 보면 그냥 막 둘둘 말아 다니더라고요. 경찰들도 육이오 때 그 인해전술로 내려올 때 그 복장 그대로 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 청정자연 제주도가 저그들한테 얼마나 좋겠습니까? 의료도 좋지, 뭐 교육도 좋지. 그런 말이 있거든요. 중국의 부유층이 많이 늘어났는데 아마 그 수치가 아마 천만이 넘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 많은 부유층들이 사실 중국을 탈출하는 것이 하나의 유행처럼 번지고, 예, 하와이 또는 미국 이쪽으로, 어, 홍콩 이쪽으로도 많이 그 가고 있는데 사실 저거들한테 굉장히 이 제주도가 매력적인 곳으로 소문이 나 있답니다. 그러니까, 어, 제주도로 많이 오는 거죠. 가깝고 또 일단 위치적으로 또 아무리 뭐 중국을 떠나도 또 고향에 또 자주 또 왕래를 해야 되니까 위치적으로도 상당히 가깝고 뭐 그래서 제주도는 인기가 있는 곳입니다.
그랬는데 사업이 많이 진행되어 있었는데 고고도 미사일 사드 때문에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 현재 상태입니다. 이 사업을 위해서 여기 이제 이 근처 인근에 살던 땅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수용이 됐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사업을 위해서 살던 보금자리 집도 내주고, 어, 심지어 조상의 묘까지 이장을 하고 받은 돈으로 이제 인근에 또 펜션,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일 거다 하고 보고 했는데 모든 것이 재산도 잃고 미래도 잃고 고향도 잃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망이 자자하고 실제로 이런저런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 중에 있다 합니다. 현 국토부 장관, 예, 지금 자주 나오시는 분, 그분이 이제 집권, 어, 여기 도지사로 있을 때 이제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원망을 많이 듣고 있는 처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혼자만이 어떤 실정 뭐 이런 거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아마 정부도 관련돼 있고 녹지그룹의 어떤 파행적인 행태 뭐 이런 거하고 또 관련돼 있고, 막 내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막 이 하여튼 뭐 이 비어 있는 이것만 관심이 이제 많으니까 내부 사정은 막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골치 아프고 사드 여파로 돈줄이 이제 본국으로부터 이 돈줄이 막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뿐만 아닙니다. 여, 어, 이곳 근처 여기는 이제 주택지, 예, 거주지가 되는데 사람이 거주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옆에 이제 복합 주상가, 뭐 헬스센터 이런 거대한, 정말 거대한 규모의 어, 종합시설이 같이 멈춰 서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제 그것을 또 다룰 건데, 아, 이것만큼 정말 기괴합니다. 그 형태도 하여튼 중국 이 친구들은 정말 뭘 하면 스케일이 너무 커서, 어, 마치 원형 경기장, 아, 저는 그런 걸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큰 거를 짓다가, 어, 멈춰 서 있는 모습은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그런 거는 그 거대한 맘모스급 규모, 예, 기대 많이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바로 옆에는 그래도 이제 페인트 칠을 하고 사람 사는 모습 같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 그래도 좀 볼만한데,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큰 규모로 이러니까 삶과 죽음이 극명하게 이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생명의 불빛이 안 보이고 꺼져 있는 저 회색빛, 어, 납골당 같이 그 공동 납골, 납골당 있죠. 그것을 아주 큰 거대한 규모로 공동 납골당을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기괴합니다. 정말. 뭐 그걸 하면 우긴다면 뭐 그건 줄 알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는 이제 이곳에 들어가기가 썩 기분이 안 좋은데, 아, 다행히 우리의 참 충실한 이 드론, 드론이 먼저 썩 가서 한번 보고 있는지 없는지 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비오는 묘지터를 혼자 걸어가는 느낌입니다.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런 것을 안 보여드리면 제가 빈 건물 유튜브라 부를 수가 없겠지요. 오직 사명감 하나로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처음 이 광경을 영접하는 순간 벌어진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아, 정말 들뜬 마음, 그 흥분한 마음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해짓고 한번 무조건 가봐야겠다. 자, 근데 매스컴이나 이런 쪽에 뭐 중국인들이 제주도를 점령한다 이런 말 사실은 들을 때는 조금 가장이다, 뭐 호들갑이냐, 뭐 이렇게 생각을 사실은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실제로 와본 그 누구라도 야, 중국인들의 그 인해 전술, 제주도부터 먹어 들어가야 되겠다 하는 마치 이런 전진기지, 제주도가 그들의 전진기지로 보입니다. 어, 지나가는 곳마다 어, 요즘 뭐, 뭐 올레시장이나 이런 데 가도 중국인들은 너무나 흔합니다. 중국인들이 뭐 좀, 어, 뭐 리스닝이 조금 안 되면 중국어입니다. 그들이 그냥 너무나 자연스럽게 마치 우리의 이웃처럼 사투리가 좀 심한 이웃. 어, 우리 제주도 말 그 방언을 노다지 해버리면 사실 우리 못 알아듣지 않습니까? 경상도 사투리도 제가 막 대놓고 해버리면 못 알아듣습니다. 거의. 어, 그렇듯이 중국어도 어, 방언 비슷하게 들립니다. 요즘 하도 어, 자주 들리니까요. 그리고 어, 눈빛에서 이게 이제 민족이 조금 다르니까 필요합니다. 아, 뭔가 한국인은 아닌 것 같다 하고 이제 조금 말소리를 들어보면 중국인이 맞습니다. 자, 옆에 그 단지 집인 줄 알고 자기 개인 주택인 줄 알고 이제 왔다가 알고 보니까 콘도미니엄. 그러니까 콘도미니엄은 뭐 레저 시설이지 않습니까? 소유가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어, 중국인들, 어, 중국이니까 그런 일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 사기지요. 어, 뭐 한국이라면 뭐 그 정도까지는 사기는 안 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지금 저 사람들이 가족들하고 기러기 신세, 뭐 아까워서 도저히 또 비워둘 수는 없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떨어져 가지고, 어, 저렇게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바로 옆에는 유령 건물이고 밤에 안 무서운 줄 모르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유령 건물, 이제 바로 옆에는 주변에 기반 시설이 전혀 없는 뭐 씨유 하나도 없습니다. 씨유 하나 없고 그냥 저 밑에 물 한 잔 사러 저 밑으로 가야 되는 뭐 이런 시설 속에서 외로운 저 중국에서 떨어져서 여기서 생활하고 있답니다. 피해자들이죠, 전부. 이 참 중국이 하는 일은 자, 참 경이롭습니다. 어, 망해도 정말 크게 망하고, 어, 요즘 제주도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막 그 성한 게 없습니다. 카페도 망해 있고 또 음식점도 망해 있고, 그리고 이 대규모 정부 차원의 어떤 국제적인 국책사업과 비슷한 이런 것이 망해 있는 것도 규모를 안 가립니다. 막 큰 거 망하고 작은 거 망하고. 외지인들, 이 사실 외지인이죠. 이 저 이래놓고 저거가 어 중국이 저래 좀 뭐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 이래놓으면 어쩌겠어. 누구 보고 치하라고. 이 아름다운 한라산에 이 생태 숲이지 않습니까? 근데 뭐 보면 그 환경 환경 하는 그런 그룹들은 왜 여기 입을 닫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맨날 죽으나 사나 환경 환경 하던데 이런 것도 좀 한번 좀 떠들고 목소리를 좀 높여야 뭐 이걸 정부가 나서든 뭘 나서든 이래야 되는데 이 아름다운 이 한라산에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거를 좀 저 보세요. 저 서귀포입니다. 저기 저기는 서귀포고, 아, 또 아까 이쪽 방향 바로 틀면 바로 한라산 백록담이 보이는 얼마나 아름다운 배산임수라 하기에도 정말 참 안 어울리는. 이래놓고 뭘 좀 정리를 해야지. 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은 비오는 제주에서 어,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뭐 이런 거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